사십 대 후반 수강생의 열반스쿨 기초반 일 주차 강의 후기입니다. 이번 강의는 부의 추월 차선으로 가기 위한 첫 여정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Not A but B라는 개념을 통해 부자로 가는 사고방식을 배우게 되는데, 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자산을 쌓고 자본소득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강의에서는 투자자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목표 설정부터 전략 수립까지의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특히 부동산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은 매우 실용적이어서 실제로 투자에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팁들이 많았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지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투자 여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